다음 고을로 가는 길을 잘못 들어섰나 봐. 가도 가도 산이야.
저 고개를 넘어가면 고을이 있다고 되어 있어.
아, 난 지쳐서 저 고개도 못 넘을 것 같아.
나도 다리 아파 더 못 걷겠어.
어? 사당이 있다. 가보자. 어?
어? 다행이야. 찬이슬은 피할 수 있겠어.
다행히 마루가 깨끗해. 자, 들어가자.
벌써 아침인가?
아, 저게 뭐야? 아, 귀신이다!
귀신이다!
너희들은 누군데 나더러 귀신이라는 거야? 난 그냥 사람이야.
아이, 자네는 무슨 사연이 있길래 이런 사당에서 잠을 자게 되었나? 아이, 옷차림은 그게 또 뭐고?
얘기하자면 길어요. 저는 고개 너머 강촌에서 나고 자란 김종수라고 합니다. 1년 전 저는 못 말리는 아들이었습니다.
야, 날씨도 좋은데 꼭 서당에 가야겠냐? 이런 날은 장터에 가서 놀아야 하는데.
하지만 맛난 것도 사 먹고 놀려면 돈이 있어야 하잖아.
얘들아, 돈 걱정 마. 어제 우리 어머니가 비상금을 장롱에 숨겨두는 거 봤거든.
뭐?
진짜?
우와.
그럼 얼른 가서 몰래 갖고 올게.
야, 종수 최고다.
최고다.
응? 종수야, 왔구나.
자, 어때? 내 말대로지?
이야, 굉장한데 20냥은 되는 것 같다.
빨리 장터로 가서 맛있는 것도 사 먹고 놀자.
그래.
그래. <laughs> 가자, 가자.
여기 있나? 아니, 여기 뒀던 비상금이 어디 갔지?
아니, 비상금이 사라졌다고요?
여기에 돈을 넣어둔 걸 아는 사람은 종수밖에 없는데 종수 이 녀석이 또 사고를 쳤네.
이 녀석 들어오기만 해봐. 혼직업을 내줄 테다.
어?
종수야!
무슨 일이세요, 아버지?
왜 그러냐고? 이젠 하다못해 어머니 비상금을 훔쳐가!
돈이라니요? 전 처음 듣는데요.
이놈이 이젠 시침을 떼! 돈이 있는 곳을 아는 사람이 너 말고 누가 있느냐?
그래요. 맛있는 거 사먹고 친구들과 놀려고 훔쳤어요. 오랜만에 즐겁게 놀았는데 안 돼요?
배우라는 나전칠기는 배울 생각도 안 하고 돈이나 훔쳐서 말썽만 피우는 네가 자식이냐?
너무 그러지 마세요. 제 친구들 나쁜 애들 아니에요. 저에겐 정말 좋은 친구들이라고요.
뭐야?
늙음하게 어렵게 생긴 자식이라 오냐오냐 키웠더니 저런 아들이 될 줄이야.
나전칠기 가업을 네가 이어받아야 한다고 그렇게 말했거늘 놀기만 해서 언제 나전장이 될래?
나전장이 되려면 꼭 공부를 해야 해요? 전 이해가 안 돼요.
공부를 열심히 해야 좋은 조개를 구별하고 좋은 목재를 알아보는 안목이 생긴다. 공부를 게을리하면 진정한 나전장이 되기 어렵다.
양반들에게 천대받으면서 겨우 먹고 사는 나전장이 되기 싫어요.
나전칠기는 우리 민족의 자랑스러운 문화야. 어느 나라도 따라오지 못할 정도로 가문의 자부심인데 뭐가 어찌?
전요, 조개나 깎고 가구나 다듬는 그런 인생 싫어요. 한양 가서 크게 놀 거라고요.
뭐? 저 녀석이 아이고, 조상님들 뵐 면목이 없구만.
아니, 그럼 그대의 아버님이 나전장 박인봉이란 말인가?
예? 아, 우리 아버지 성함을 어떻게 알고 계세요?
세상에 이런 인연이 있을 수가. 형, 정말 인연이 묘하네요. 사실은 어제 저희들이 형 집에 있다가 왔어요.
뭐? 우리 집? 아, 그게 무슨 말이야? 그래서 아버지께 나전칠기 공예를 배웠단 말이지?
예.
정말 묘한 인연이구나.
그래서 형 이야기는 어떻게 되었어요?
그렇게 아버지께 혼나고 며칠이 지났어. 그리고
변산 바닷가에 있는 산이라고요?
그 산에 좋은 나무들이 무성하게 있어요. 그 산만 사놓으면 이제 목재를 찾아다니는 일은 없을 거요.
그래도 당신이 힘들게 모은 200냥인데.
주인인 이참지께서 200냥에 파신다고 하니 이 기회에 사야 하겠소.
<laughs> 이보게.
아니, 이방나리께서 어인 일이십니까?
신임 사또에게 드릴 보석함은 어찌 되었는가?
사흘 뒤에 완성이 될 겁니다.
아이고, 안 되네. 내일 부임하러 오신다고 전갈이 왔네.
예? 나흘 뒤에 오신다고 하지 않았나요?
아, 그랬지. 헌데 날짜가 변경되었다네.
예?
고을 유지들이 신임 사또께 드리는 선물이니 내일 꼭 드려야 하니 서둘러 주게.
하지만 전 지금 변산에 볼 일이 있어 가야 하는데요.
어허, 이 사람 신임 사또에게 선물을 드리는 것보다 더 큰 일이 있단 말인가? 어?
그렇긴 합니다만 이첨지께서 기다릴 텐데 이 일을 어쩌지? 응, 종수야, 너 심부름 좀 해야겠다.
심부름이요?
이거 변산에 사는 이첨지 나리께 드리고 오너라.
이게 뭔데요?
내가 이첨지의 산을 사기로 해서 그 돈을 보내는 게야.
돈이라고요?
심부름하고 돌아오면 사또께 드릴 나전칠기를 밤새 완성할 테니 꼼짝 말고 배울 생각해라.
예? 알겠습니다. 에이, 무슨 나전칠기를 밤새 만든다는 거야. 에휴, 산을 사는 값이면 얼마일까? 우와! 적어도 200냥은 될 것 같은데? 나전칠기 배우러 집에 가기는 싫고 200냥이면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어. 에라 모르겠다. 가자, 한양으로. <laughs> 그렇게 저는 아버지의 돈을 훔쳐 한양으로 떠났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돈으로 잔칫날에나 먹을 음식을 매일 사 먹었고 나쁜 친구들을 사귀며 돈을 펑펑 썼습니다. 온갖 사치를 일삼기도 하고요. 그랬더니 1년 만에 돈이 다 떨어졌죠. 그래서 머슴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헌데 서툴러서 다치는 바람에. 그리고 거지 생활도 해봤지만 쉽지 않았고요. 사흘을 굶었더니 걸을 기운도 없네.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이 세상에 없나 봐. 어? 저건 나전칠기잖아. 그래, 아버지에게 조금 배웠으니 저 일을 해보자. 그러면 밥은 먹을 수 있겠지? 저 혹시 나전칠기 만드는 거 도울 사람 필요하지 않으세요?
필요하긴 하다만 네가 나전칠기를 만들 줄 아느냐?
예, 저희 아버님이 나전장이어서 배웠습니다. 그저 새끼 밥만 먹여주시면 됩니다.
그래? 이 조개 껍데기를 붙여야 하니까 매화꽃 그림대로 톱질해서 예쁘게 만들어라. 잘할 수 있겠지? 자.
예. 하지만 아버님께 이리저리 핑계대고 제대로 배우지 않아서 잘 될 리 없었죠.
꽃이 잘렸잖아. 저까지 톱질 하나 제대로 하지 못하면서 나전칠기를 배웠다고? 에이, 당장 나가라! 에이.
아버지께 나전칠기 공부라도 제대로 배워놓을 걸. 그럼 이렇게 굶지는 않을 텐데. 나전칠기 만드는 재주가 이렇게 소중할 줄이야. 아버지. 제가 기댈 곳은 부모님뿐이라는 것을 그때 알았습니다.
아버지, 그동안 잘 계셨는지요? 저는 이제 오갈 곳 없는 몸이 됐습니다. 송구하지만 절 받아주신다면 나전칠기를 열심히 배워 나전장이 되겠습니다. 저를 받아주시겠다면 음력 보름날 이경에 뒷동산에서 방패연을 띄우고 연꼬리에 제가 입었던 배냇저고리를 매달아 주십시오.
이 배냇저고리는 우리 종수가 태어났을 때 입었던 옷인데 내 아들 종수야, 너무 보고 싶구나.
그리고 과거 시험에 낙방한 선비 중 내 고향을 지나가는 사람에게 편지의 전달을 부탁했습니다.
사연을 들으니 가슴이 아프군. 서신을 꼭 전달하겠네.
그리곤 천리길을 걸어왔습니다. 이제 내일 밤 보름달이 뜰 때 뒷동산으로 가보려고 잠을 청했던 것입니다.
그런 가슴 아픈 사연이 있었구먼.
도련님 사연이 너무 가슴 아파요.
만약 아버지께서 날 받아주신다면 나전칠기 공부를 열심히 해서 효도하는 아들이 되기로 결심했어요.
형 말이 진심인 거 저도 알아요.
아버님께서 꼭 내일 밤 배냇저고리를 띄울 거예요. 기운내요.
그런데 말이야, 서신을 나전장 어르신에게 전달했는지 확인해야 하지 않을까?
맞아.
그럴 리가 없어. 김 선배님이 꼭 전달해주겠다고 했다고.
종수형, 하지만 사람의 일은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거잖아요.
그건 규동이 말이 맞아. 다시 나전장한테 가서 확인해 보자고.
그래.
아니, 나으리, 고을을 아직 안 떠나셨나요?
나전을 오리고 자르는 게 보통 기술이 아니란 생각이 들었네. 그래서 다시 한번 보고 싶어서 왔네.
그래요. 그거야 어렵지 않지요. 가위로 오릴 때는 실수하면 못 쓰게 되기 때문에 집중해야 합니다.
스승님, 오늘 밤에 다른 하실 일은 없습니까?
없는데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것이 건강에 좋지.
스승님에겐 자녀가 없으세요?
외아들이 있었는데 가슴이 아파서 말하고 싶지 않아.
예? 아버지께서 저의 서신을 읽지 못한 것 같다고요?
그러네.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지? 분명히 김 선배님이 전달해주겠다고 하셨거든.
확인을 해보세. 흑수야!
나으리 부르셨습니까?
김선비가 서신을 어찌했는지 알아보고 보고하여라.
예.
지난 홍수 때 윗고을에서 떠내려와 우리 고을 강가에서 숨졌던 사람이 김선비 아닐까?
예? 김선비가 숨졌다고요?
품에서 편지 조각이 나왔기 때문에 김선비가 맞을 겁니다.
그 서신 나도 봤어. 서신은 물에 젖어서 읽을 수가 없었지.
아, 그래요.
그렇게 해서 김선비는 운명했고 서신도 없어졌습니다.
그럴 수가.
김선비님이 저 때문에 돌아가시다니.
그래서 자네 아버님이 서신을 받지 못했던 거였구먼.
나리 어떡하죠?
이보게, 내막을 알았으니 지금이라도 자네 아버님께 서신을 보내야 하지 않겠는가?
그렇긴 합니다만 서신을 어떻게 전하지요?
자연스럽게 전달할 방법이 있네. 자넨 편지만 다시 쓰게나.
이제 다 썼습니다.
그래. <laughs> 보리야!
보리! 보리!
에? 내가 말을 알아듣네요.
심부름도 얼마나 잘한다고요.
이 서신을 나전장한테 전해주고 오거라.
보리! 보리! 보리!
네.
보리! 보리!
아니, 웬 참매가 날아들지?
보리!
이게 뭐야?
아버지, 그동안 잘 계셨는지요?
아니, 이건 종수가 쓴 편지.
예, 종수 편지요? 아이고, 종수야.
보리! 보리! 편지 봤다! 보리! 보리! 보리!
어, 그래. 이보게, 이제 됐으니 밤에 뒷동산으로 가면 될 걸세.
나리, 정말 고맙습니다. 이경이 훨씬 지났는데도 방패연은 보이지 않아. 난 결국 용서받지 못했어.
아버님께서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종수야.
스승님 너무하셨어요. 종수 형이 저렇게 반성하고 있는데.
절 용서하지 않으셔도 원망하지 않습니다. 제가 잘못했으니까요. 부디 건강하시고 오래오래 사세요.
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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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리!
응? 아, 아이, 저건...
배냇저고리예요.
한두 개가 아니야. 20개는 넘겠어.
도련님, 아버님께서 받아주셨어요.
아, 저건 배냇저고리?
이보게, 아버님께서 자네 용서해줬어.
형, 축하해요.
형, 축하해요.
아버지, 이 탕자를 받아주다니 고맙습니다. <laughs>
도련님, 부모님께서 기다리시잖아요. 어서 가세요.
예, 아씨.
종수가 더 잘 볼 수 있게 더 올려요, 더!
알았소.
종수야, 제발 저 배냇저고리를 받아오! 종수야! 종수야!
종수야, 배내 저고리다.
내 아들 종수야!
아버지, 어머니! <laughs> 아버지, 어머니!
종수야!
어머니, 정말 보고 싶었습니다.
내 아들 이게 얼마만이냐?
아버지, 어머니, 이 불효자를 용서해 주세요.
아니다, 용서는 무슨 용서. 네가 와준 것만도 고맙다.
어디 보자, 얼마나 고생이 많았니?
어머니, 그럼 저 용서해 주시는 거예요?
용서라니, 이렇게 살아서 와준 것만 해도 이 애미는 더 바랄 게 없다.
아버지, 배냇저고리는 한 개면 되는데 왜 저렇게 많이 준비하셨어요?
네가 온다는데 하나로 되냐? 배내 저고리를 모으고 사람들에게 만들게 해서 100개나 준비했다.
예?
100개를 매다니까 무거워서 연이 뜨지 못해 20개만 매달은 거야.
정말이요?
<laughs>
밤바람이 차다. 이제 집으로 가자.
종수야, 배고프지? 어서 가서 밥 먹자. 네가 좋아하는 거 많이 해놨어.
정말 부모님의 사랑은 하늘보다 높고 바다보다 깊다더니 이제 알겠어요.
무슨 말이야? 난 네가 새 사람이 된 것 같아 고마워.
오늘은 우리 가족에게 정말 행복한 밤이 되겠어. <laughs>
너무 잘 됐어요.
<laughs> 나도 눈물이 나오네. <laughs>
정말 부모님의 사랑은 끝도 없어. 나도 고향 가면 효도해야지.
나도.
나도.
<laughs>